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 저기 오늘 한번 발리 발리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리 플레이. 자, 발리 플레이는 자, 보시면은 레오 선수인데, 레오 선수는 발리와 서브에 에, 능한 캐릭터입니다. 발리와 서브를 잘하는 캐릭터입니다. 레오 선수는. 자, 그래서 발리 <coughs> 자, 발리 발리가 월등히 높습니다. 발리 십일, 서브가 십일. 자, 한번 그 플로렌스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플로렌스 비교하면, 자, 다른 건 민첩성이나 스태미나나 스태미나 이런 거 뭐 포핸드 백핸드 떨어지는데 서브와 발리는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발리와 서브 플레이 할 때는 레오 선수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레오 선수로 아, 발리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리 플레이는 라켓은 <clears throat> 독수리 플레이가, 독수리 라켓이 좋아요. 독수리 그 발이 빠른, 발리를 할 때는 발이 빨라야 되니까, 어, 발이 빠른 독수리 라켓. 그리고 그립, 그립은 원래 그 칠리에 요, 요거, 요거 좋은데 요게 아직 요거를 요 카드를 안 못 받아가지고, 그래서 요거 받으신 분들은 요 카드로 쓰시면 됩니다. 그립 발리, 발리 오가 있는, 발리 능력치가 있는. 그리고 깃털은, 아, 저기 신발은 발리는 앞에서, 앞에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발이 빠른 게 좋아요. 발이 빠른. 그래서 깃털 신발 신겠습니다. 그리고 어, 해적기와 <clears throat> 마코 앵무새, 어, 손목 밴드가 있는데, 에, 난 서브를, 서브를 좀 더 강력하게 해서 리턴할 때, 에, 에, 발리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적기를 하시면 되고요. 어, 서브도 물론 중요하지만 발리에 나는 더 힘을 실어넣겠다면 마코 앵무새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는 발리에 더 힘을, 발리 능력치를 더, 아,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번에는 마코 앵무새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양은 자연식으로, 자연식, 자연식은 발리가 더 발리 능력치가 좋은, 아, 자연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발리보단 스태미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요 채식 식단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 저는 발리 플레이가 더 능력치가 좋은 발, 자연식, 에, 영양으로, 영양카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프린터는 마찬가지로, 아, 발리에서는 <clears throat> 서브를, 서브가 또 강해야 리턴, 리턴하는데 발리를 때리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음, 스프린트, 어, 서브 능력치가 좋은 스프린트 카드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트링은 <clears throat> 발리는 발리를 할 때는 그 quick catch, quick catch잖아요. 자, quick catch가 있는 요거 quick catch tier가 있는 요 능력치가 있는 string을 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일단 요거로 하, 할 거고, 그리고 내가 더 quick catch 능력치를 더 극대화하겠다면은 음, 음, 뭐 요런 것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빨간 거 quick catch tier 이, quick catch tier 이 레벨, 이 레벨 있는 요런 어, tier가 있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음, 예. 요런 거, 요런 거는 완전히 quick catch tier가 쓰리, 쓰리, 쓰리 레벨이죠. 그래서 이건 엄청, 아, 발리에, <clears throat> 발리 플레이할 때 아주 좋은 string입니다. 네, 이런 string도 있고요. 네, 그래서 quick catch tier가 있는 이런 quick catch tier가 있는, 아, string으로 발리를 할 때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예, 예선이고 하니까 저는 이번엔 마에스트로 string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스태미나가 적기 때문에 스태미나가 적기 때문에 마에스트로로 또 스태미나도 보강해서 마에스트로 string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롤 자, 롤랜드 가로스 갈로스 어, 오픈 어, 발레 플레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 백핸드 강하네요. 백핸드 강하고 <clears throat> 뭐 백핸드만 강하네요. 그 외엔 뭐 그냥 보통 수준입니다. 자, 한번 잘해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럴지라도 상대가 어떤 string으로 갖고 있냐에 따라서 많이 승패가 좌우가 되기 때문에 기본 능력치만 또 생각할 수 없어요.
Second serve.
음, 아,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
One. Love. Fault. Second serve.
아우, 아깝다. 이거 들어왔냐? 아, 안 들어왔다. 아, 자, 백핸드가 강력한데.
One.
아,
Fault. Second serve.
오, 잡았다. 아,
Three. One.
약간 앞에 있을 때, 내, 낮게 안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약간 움직여줘야 돼요. 상대가 샷을 할 때, 어깨가 움직일 때 방향을 예측해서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Three.
가만히 있으면 이게 피해서 가기 때문에. 오케이. 아, 사 대 이.
Two.
아, 상대 백핸드가 약한데 왜 백핸드가 그렇지?
Four, three.
포핸드가 약한데. 아,
Four.
아, 그래서 동점점.
Four, five. Fault. Second serve.
오케이, 오 대 오. 아, 포핸드 쪽으로 서브를 넣었어야 했는데.
Five.
오케이. 자, 일 대 오. 자, 한 점만, 한 점만.
Advantage, match point.
자, 한 점만 잘해서. 어우, 야우. <laughs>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오케이, 아웃됐습니다. 어, 간신히 이겼네. 아, 상대 그 스트링이 좋아가지고, 스트링이 아프, 아프리카 스트링이라 여기 크리티컬이 상당히 강해서 아, 발리로 잡기 쉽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잘 마무리 져서 승리했습니다. 자, 상대 포핸드가 뭐 스태미나만 좋고 그 외에는 뭐 이렇게 그냥 보통이네요. 예, 능력치가 좋지 않을까. 이번에는 좀 이게 수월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 예측이 듭니다. 잘 해봐야죠. 인정해서. 어, 명중 스트링. 명중 스트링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One, love.
자, 발리를 상대로 할 때는 발리 크리티컬이 있는 뭐 스트링으로 하면 강력하게 쏘기 때문에 발리로 잡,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Two, love.
그러니까 발리 선수를 상대로 할 때 내가 어떤 스트링을 낄 것인가, 그러면 발리 tear string이랑 그리고 크리티컬이 있는 string, tear가 있는 스트링이 아주 좋습니다.
Two, one. Three, one.
자, 뭐 이 선수는 <clears throat> 아주, 그죠? 오케이. 아, 아깝다. 씨.
Three, two.
나갔네. 예, 서브에이스.
Four, two. Five, two.
자, 이번에는 가볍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Five, three.
앞에서, 코트 앞에서. 아, 쉽지 아, 이게 후반에 잘하네요.
Five, four. Fault. Second serve.
자, 일 점.
Love.
일 점 매치 포인트.
Match point.
어, 오케이. 좋았습니다. 어. 가볍게 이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좀 약간 고전했어요. 그래도 승리했습니다.
자, 두 번째 판 승리했고요. 이번 승리하고, 자, 세 번째 판 들어갑니다. 세 번째 판도 뭐 이 선수 강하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예, 가볍게, 가볍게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마이스트는 안 껴도 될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그냥 끼고 하겠습니다. 완코트, 어, 그렇죠. 저런 완코트가 능력치는 낮은 선수인데 완코트 저런 거 좋습니다. 어, 발리 상대로 할 때 저런 완코트 스트링 아주 좋은 거, 좋은 스트링입니다.
One. Love.
아주 잘, 잘 착용한 것 같아요, 상대방.
Two. Love.
예.
Three. Love.
어이구야. 아.
Three. One.
어이씨. 아.
Three. Two.
예, 서브 있어.
Four. Two. Fault. Second serve.
서브 있어. 오케이.
Five. Two.
자, 오 대 이. 어우, 좋다. 어휴.
Quiet, please. Quiet. Match point.
앞에 있을 때, 어깨 움직일 때, 이렇게 방향을 약간 옆으로 틀어주는 게 좋습니다.
Quiet. Match point.
상대가 어깨가 움직일 때, 오케이. 이렇게. 라켓을 들려고 어깨가 딱 움직일 때 그때 방향을 잡아줘야 돼요. 그 전에 방향을 잡아주면 상대가 내 움직임을 알기 때문에 어, 샷을 피할 때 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어깨가 딱 움직일 때, 움직일 때 그때 방향을 예측해서 좌, 좌나 우나 백이나 포 쪽이나 이렇게 움직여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서브도 마찬가지고요. 서브, 리, 서브를 리턴할 때 상대가 서브를 하려고 어깨를 들 때 그때 이렇게 방향을 예측하고 그쪽으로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상대가 강서브를 할 때. <clears throat> 아, 또 로딩이 또 로딩이 또 길어지네요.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One. Love.
오케이.
Two, love.
아, 약간 좀 빨리 움직였다.
Two, one.
오케이.
Three, one.
오, 이게
Three, two.
갑자기 치네. 아, 어휴, 백핸드 강하네.
Three.
아, 이거 쉽지 않겠다. 아,
Three, four. Four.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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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Five, four.
어우, 야, 이번에 들어왔으면 질 뻔했는데. 오케이. 아,
Five.
아, 백핸드 강하네. 아,
Match point.
오케이. 어우, 육 대 오.
Quiet please. Quiet.
다행히 듀스 만들어 놨습니다.
Deuce.
오케이. 칠 대 육. 자, 이번 하나 상대 서브 리턴 한번 받으면 매치 포인트.
Match point.
자, 잡았다. 오케이. 아, 퀵캐치를 하나 잡았다. 아, 어, 간신히 이겼습니다. 자, 자, 네 번째 경기. 자, 승리했습니다. 자, 네 번째 경기까지. 자, 전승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니다, 이 승 뺐나? 하면서. 어쨌든 지금, 음, 자, 마지막 게임 다섯 번째. 아, 상대 백핸드 강하네, 백핸드. 아, 포핸드 쪽으로, 무조건 포핸드 쪽으로 공격해야 되겠네요. 무조건 포핸드 쪽으로 공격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상대 백핸드 오십이면은 루키에서, 어, 공격력이 오십이면은 엄청 강한 겁니다. 오케이. 포핸드, 살짝 이게 자기도 백핸드가 강하니까 포핸드 쪽으로 막 움직이는 것 같아요.
One. Love.
아,
One.
아, 너무 강하다.
One. Two. Fault.
한번 백 쪽으로도 한번 해주고.
Second serve. Two.
오케이. 상대 백핸드가 가니까 포 쪽으로 많이 움직이죠. 아, 하나만 잡으면 상대 서브 경기, 서브 게임 하나 잡으면, 잡으면 이기는데, 아, 어짜!
Three.
아, 못 잡았다.
Three.
아,
Four.
오케이. 서브 있어.
Four.
상대가 어디 쪽으로 움직일지를 잘 예측을 한 다음에, 오케이, 서브 있어.
Five. Four.
서브를 넣으면은 심리적인 때문에 상대가 우측으로 움직일지 좌측으로 움직일지 막 예측을 해서 옷에 넣는 게 아주, 으짜!
Five.
어, 깨끗이. 어, 하나 잡았다. 어, 상대 서브에서 하나 잡았다.
Match point.
오케이, 서브에서. 오케이, 이겼다. 오, 상대 서브 게임 하나 한번 잡는 바람에 이겼습니다. 아, 상대 오늘 어려운 상대였지만 그래도 잘 방어해서 승리했습니다. 자, 오늘 다섯 경기. 자, 오늘 다섯 경기 했습니다. 다섯 경기. 자, 오늘 칠 대 오, 칠 대 사 이렇게 <clears throat> 칠 대 오, 칠 대 육, 칠 대 삼 발리로 다섯 경기 했는데 다섯 경기 다 이겼습니다. 자, 오늘 발리 경기 잘 보셨, 보, 잘 보셨, 보셨다면 뭐 좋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쨌든 제가 마-, 발리 플레이를 좀 힘들어 하신 분은 좀 있는데 처음에 하신 분들은 아마 발리 플레이가 쉬, 쉽진 않아요. 근데 먼저 좀 어느 정도 연습을 해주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clears throat> 어떤 라켓, 어떤 카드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 스트링은 어떤 스트링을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발리 플레이를 하는 상대한테는 어떤 스트링과 어떤 능력치 있는, 어, 스트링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아마 설명드린 것처럼 그대로 하시면은 아마 발리 플레이나 발리 플레이를 하거나 발리 플레이를 상대하는 선수를 어, 와 경기할 때, 게임할 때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 아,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